자, 이제 두 번째 사연으로 들어가 볼게요. 역시 익명이고요. 밤디 안녕하세요. 제 나이가 서른에 접어들면서 친구들은 하나 둘 시집가기 시작하고 사람들은 저만 보면 왜 남친을 안 만나냐며 소개라도 받아보라고 아우성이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우연히 두 살 연하의 남자를 소개받았는데요. 지금까지 제가 만났던 남친들은 항상 연상이었고 연하는 연애 상대로 생각도 안 했던 터라 마음을 비우고 나갔죠. 그런데 만나보니 이 남자 외모도 옷 스타일도 성격도 너무 제 스타일인 겁니다. 제가 좋아하는 무쌍에 까무잡잡한 피부, 깔끔한 캐주얼 스타일에 다정하고 유머러스한 성격까지 몇 마디를 나누고 저는 마음을 뺏겨버렸습니다. 하지만 이 친구는 대학원에서 박사과정을 밟고 있는 학생이었습니다. 저는 직장인이고요. 학생일 때는 학생인 남친을 만났고 직장인이 되고 나서는 직장인 남친만 만났었는데 몇 년간 학교 생활을 더 해야 하는 이 친구와 진지한 만남을 시작하자니 고민이 되더라고요. 하지만 취미도 성격도 비슷한 이 친구를 놓칠 수 없었고 저희는 사귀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좋았어요. 둘 다 운동을 좋아한다는 점부터 다정다감한 성격까지 너무 좋았죠. 하지만 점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우선 남친은 회사 생활을 해보지 않아서 제가 회사 관련된 얘기를 하면 공감을 잘 못 해줍니다. 상사에 대한 고민도 회식에 대한 스트레스도 모두 남친은 겪어보지 못한 일이라 그런지 벽에 대고 말하는 기분이에요. 그리고 제 직업이 고객을 대하는 일이라 업무 시간 중에는 연락을 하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하지만 남친은 화장실 갈 때 잠깐이라도 연락을 해주면 되는 거 아니냐고 늘 서운해해요. 직장 생활을 해본 전 남친들은 모두 이해를 해줬던 부분인데 의외의 포인트에서 안 맞으니 당황스럽더라고요. 제가 한 번은 너도 직장 생활 해보면 알 거야. 그게 쉽지 않단 걸. 이라고 얘기했다가 크게 싸웠어요. 남친은 자기가 속해 있는 대학원도 하나의 사회생활이라며 너는 모른다는 식으로 얘기하는 게 서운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건요. 저는 여전히 남친이 좋습니다. 취미도, 식성도, 외모도, 성격도 이렇게 잘 맞는 친구는 찾기 힘들 것 같아요. 하지만 학생과 직장인의 만남이라는 게 참 어렵네요. 사랑하는 마음 빼고는 서로 너무 다른 환경에서 지내다 보니 맞춰가야 할 게 참 많거든요. 앞으로 몇 년은 더 이렇게 지내야 하는데 학생과 직장인 커플은 서로 어떤 점들을 이해하며 지내야 오랜 만남을 지속할 수 있을까요? 남친과 함께 라디오를 들을 예정이니 서로를 위한 얘기를 많이 부탁드려요. 아, 지금 함께 듣고 계세요? 아, 좀 야단 좀 치려고 했는데 안녕하세요, 남친님. 김이나라고 합니다. 아, 야단 치려고 했다라는 건 농담이고요. 음, 그, 이, 저는 이게, 어, 직장 생활을 해봤느냐, 안 해봤느냐에 따라서 이해를 못한다기보다는 그, 해보면 알 거야 라는 그런 말 때문에도 좀 서운했던 점이 있었을 것 같고요. 사연자분께서 은연중에 그런 식으로 좀 이야기를 했던 적이 혹시 있지 않는지. 왜냐하면 어, 제가 겪어본 바로는 같은 회사에 다닌다고 해서 그러면은 뭐 모두 상황을 이해해주고 그럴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거든요. 어차피 그냥 우리는 서로 영원히 이해를 못할 어떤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인정을 하느냐 마느냐가 오랫동안 동반자가 되느냐 마느냐를 결정하는 것 같아요. 지금 그 문제 빼고는 다 좋다고 하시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기적이거든요. 뭐 보통은 몇 가지가 마음에 안 들고 그래도 뭐 한두 가지 마음에 드는 게 있어서 만날 수도 있어요. 그런 관계도 또 비난받아야 할 이유도 없고 그만큼 놀라운 거예요. 나머지의 교집합들이 이 정도로 많다라는 거는. 음, 근데 그래도 남자분께서 특히나 제가 항상 가장 들으면서 헉하는 직업 중에 하나가 고객응대. 하, 왜 우리 인터넷 쇼핑몰 보면 씨에스 모집한다는 공지가 제일 자주 떠요. 그만큼 그쪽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힘들어해서 가장 빨리 그만두시고 계속해서 새, 새로운 인력을 보충해야 되는 부분이라는 거죠. 그리고 끊임없이 공익 광고까지 하잖아요. 그 감정 노동량이 어마어마한 일이기 때문이겠죠. 그러니까 여자친구분께서 단순히 남자친구분이 직장 생활을 하고 안 하고에 그래서가 아니라 어, 똑같이 직장 생활을 해보셔도 얼마나 힘든지가 가늠이 안 될 만큼의 일을 하고 계신 것 같기는 해요. 그러니까 좀 그 모를 거야, 너는 몰라라는 말에 서운하게 여기지 마시고, 아, 진짜 그래. 여자분도 남자분한테 뭔가 이해를 못 해줘서 서운한 부분이 있던 적 있죠. 그러니까 나도 그럴 수 있겠구나라고 한 번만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서로 완벽하게 백을 이해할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 그렇다면 내가 지금 이해를 못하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할 테고 그 부분이 아마 지금 내 여자친구가 좀 속상해하는 부분이구나, 이렇게 좀 받아들여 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나머지 거의 구십구 퍼센트 부분이 서로 퍼즐 조각처럼 맞는다는 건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축복받은 커플인 거죠. 어, 몇 년을 더 그렇게 지내야 하실 텐데요. 또 여자분 입장에서도 이런 입장이 될 수 있어요. 진짜 방심하시면 안 돼요. 또 그 모두가 자기가 처한 환경이 그 상태에서는 거의 어떤 우주 같은 게 되잖아요.
마치 사연자분께서 당장 지금 전화를 할 틈도 없는 것이 그 우주의 생리 속에 있기 때문이라면은 남자분 또한 뭐 그냥 공부, 그냥 학교, 우리는 다 나와봤기 때문에 내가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또 그 학교 안에서 남자분이 겪어나가야 할 일들이 분명히 있을 거고 또 부딪힐 부분이 생길 수도 있을 때 반드시 그걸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아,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이 이 부분일 수도 있겠다. 지금 내가 다 모르는 겠구나. 이러면 서로 좀 화가 나거나 서운해지고 이런 감정적인 충돌이 좀 덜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두 분 행복한 줄 아세요. <laughs> 너무 좋다잖아요. 지금 식성, 취미, 외모, 성격. 지금 거의 두루마리 휴지로 나올 판이에요. 서로 잘 맞는 부분을 다 나열하다가. 그죠? 사연자분이 남자친구랑 얼마나 잘 맞는지를 나열할 때 저는 이 노래가 떠올랐어요. <laughs> 그분만 생각만 해도 미소가 지어지고 행복이라는 단어가 저절로 떠오를 것 같은 그런 기분? 그런 의미에서 두 분 같이 손잡고 이 노래 들으세요. <laughs> 소란의 노래입니다. 행복.
널 생각하면 아무리 바빠도 웃게 돼.